안녕하세요, 주민 여러분. 저는 나눔봉사, 뜨개질 나눔봉사 서정아 강사입니다. 여러분 집에 계시려니 힘드시죠? 몸과 마음이 모두 힘든 이때에 우리라도 화이팅 합시다. 저는 이번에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마스크 걸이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 모두 같이 해주셨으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링을 먼저 넣으시고요. 여기다가 걸어서 짧은뜨기를 해줄 겁니다. 짧은뜨기 한번 하시고 또 혹시 약할지 모르니까 한 번 더. 자, 이렇게 두 줄이 되었을 때 이렇게 빼주세요. 그래서 지금부터 사슬 세 코, 기둥코예요. 사슬 세 코는. 그 다음에 한번 감아서 긴뜨기를 한 자리에다가 두 번 할 겁니다. 자, 긴뜨기 한 번, 한 번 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는 사슬을 세 번 하십니다. 이렇게 세 번 하신 다음에 돌려주세요. 그래서 무늬가 양쪽으로 나올 수 있게 여기 한 코에 두 번 긴뜨기를 한 번 긴뜨기예요. 한 길 긴뜨기를 이렇게 두 번 해주십니다. 또 사슬 세 코 그래서 돌려가지고 한길 긴뜨기 같은 자리에 두 번 해주셔요. 사슬 세 코 돌려서 꼭 돌리셔야 됩니다. 여기서 한길 긴뜨기 같은 코에 두 번. 자, 요런 무늬가 나오죠. 사슬을 3개 합니다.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할 거니까 여기다 한번 감아서 바늘에 감아서 같은 자리에 두 번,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한번 감아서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자, 여기서 내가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돌리시고 또 한길 긴뜨기 돌리시는 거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했으니까 이쪽에 고리가 있으니까 이쪽에도 고리를 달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사슬 하나 넣고 뒤집어서 요 링을 바늘에다 끼고 한번 요쪽과 같이 한번 떠줍니다. 그래서 링을 같이 넣고요. 저쪽에도 두 번 했죠. 이쪽에도 한 번 더. 자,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세 코가 됐을 때 한 번에 빼주시고 이렇게 해서 전체를 빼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묶이게 됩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길이는 제가 목에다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길이면 될 것 같아요. 줄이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쓰시다가 혹시라도 벗으실 일이 있으면 이렇게 내려놓으시면 되겠죠. <laughs>